장기려 살인범으로 오해받은 의사. 부산의 새벽 병원 복도에 차가운 바람이 스며들었다. 흰 가운을 입은 한 남자 장기려. 사람들은 그를 가난한 자의 의사라고 불렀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살인범으로 지목된다. 의사가 어떻게 사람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사건의 시작은 작은 소문이었다. 그가 진료하던 한 여성이 의문의 죽음을 맞았다는 것. 그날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 장 박사라더라. 사람들은 두려움과 오해를 뒤섞어 말하기 시작했다. 그는 묵묵히 말했다. 나는 생명을 살리는 사람입니다. 경찰은 그를 불러 조사했다. 증거는 없었지만 의혹은 점점 커졌다. 그럴 리 없다는 환자들의 호소와 혹시 숨기는 게 있는 건 아닐까라는 대중의 의심이 한 의사의 삶을 뒤흔들었다. 그러나 그는 변명하거나 분노하지 않았다. 수술 일정도 진료 일정도 단 한 번도 미루지 않았다. 사람의 마음은 언젠가 진실을 알아봅니다. 그는 오해 속에서도 하루 12시간 넘게 환자를 돌봤다. 그의 손끝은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러던 중 사건이 뒤집힐 결정적 증언이 나왔다. 숨진 여성의 가족이 말했다. 그날 장 박사는 우리 곁에 있었습니다. 기록과 목격자들의 증언이 이어지며 모든 오해가 하나씩 걷혀나갔다. 결국 그는 무혐의. 사람들은 다시 그에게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다. 제가 할 일은 사람을 살리는 것뿐입니다. 그 후 그는 더욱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살았다. 병원비를 받지 않았고 의료보험이 없던 시절 그는 가난한 환자들의 병원을 만들었다. 이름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한 의사. 훗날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불렀다. 한국의 슈바이처. 하지만 그는 말했다. 누구의 영웅이 되고 싶은 게 아닙니다. 단지 아픈 사람 곁에 있고 싶었습니다. 시대를 넘어선 실화 매일 공개. 구독 and 알림 설정해두세요.